안녕하세요, 니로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드디어 두구두구두구두구 좋아요 없는 영상을 한번 볼 건데요. 일단 제가 미리 해놨습니다. 알고 놨습니다. 알아놨습니다. 진짜 좋아요는 개뿔이고 너무 싫어. 잠깐만요. 이거 실험유가 3막이에요. 와, 진짜 이거 좋아요 누른 사람 누구냐? 와, 진짜 어이없네. 아니, 뭐가 좋아? 저도 제가 많이 봐놨어요. 일단 솔직히 저 이거 너무 징그러워서 못 봤어요. 너무 징그러워. 아니야, 먹방이라면서 자기만 보고 저보다 언니긴 한데 그래도 너무 심했어요. 너무 징그러워 너무 못 보겠어요. 저보다 언니긴 한데 아니, 로브님은 5학년이에요. <laughs> 아니, 솔직히 너무했어요. 딸랑 동영상 3개 올리고 난리요. 어이구 참나. 전 딸랑 구독자가 1명이야. 이렇게 많이 보냈는데 그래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. 솔직히 더럽게 없어. <laughs> 저는 욕은 안 해요. 하고 싶어도 못해요. 로버님은 도티님 영상 보고 있고요. 일단은 저 이게 너무 징그러워. 계속 보실래요? 계속 보실 분. 자, 일단 이거 계속 보시면
미안하고요. 제가
영상 찍는데 욕을 해요.
렌즈를 꼈어요.
헐. 잘 보세요.
제가 원래 눈동자를 검정색인데 또다시 검정색 렌즈를 껴서 눈이 커졌어요.
차라리 렌즈보다 안경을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?
렌즈를 꼈어. 이쁘다고. 렌즈를 껴서 이쁘다고요? 너무 고마워요. 누가 그런 말 했을까?
아무 말도 안 했는데.
이 이쁜 얼굴에 누가 그런 말 했을까? 하고 궁금하다. 못생긴 사람을 못생겼다고요? 쉬. 그래서 얼마나 유명한 새끼야.
네, 이거
죄송해요.
저는 10살이에요.
응.
10살. 언니도 되고 동생도 되지만 저는 10살이에요. 제가 내일은 방송을 못할 것 같아서 직접 오늘
욕을 먹었대. 자, 거울 초딩 지영. 거울 봐야지. 거울 와장창. 엄마, 이거 누가 이래놨어. 진짜. 왜 실수. 거울 저승사자. 어떻게 왔냐, 이 거울. 이거 보세요. 응? 나보다 뒤에 나오는 축구 경기보다가 더 보고 싶다. 니보다 뒤에 나오는 축구 경기가 더 보고 싶대. 진짜요? 축구 경기가 나와요? 너무 보기 싫어.
방송은 저는 10살이에요.
이쁜 척하지마 사랑 안 받아 해골바가지야.
제가 내일은 방송을 못할 것 같아서 직접 오늘 방송을 했어요.
이 얼굴 보면,
9시가 다 돼가네요.
이 얼굴 이 얼굴 보면, 이 얼굴 보면, 라, 이 얼굴 보면 라식, 이 얼굴 보면 라식수, 이 얼굴 보면 라식 수술.
저는 이제 자러 가야 돼요. 아쉽지만 다음에 만날게요. 귀여운 보죠? 시크한 보죠? 섹시한 포즈.
와, 진짜. 저도 하나 해야겠습니다.
예수 제일 좋은가?
제가 이거 두 개를 보냈는데 어이없네. 먹방이라면서 못생겼어. 욕먹을. 너무 나빴나요? 그래도 너무 징그러. 욕먹을.
남자분들은 저한테 반하셨으면 좋겠어요. 귀여운 포즈.
네. 솔직히 저는 너무 싫었어요. 좋아요가 더럽게 없어. 제 이거 학용품, 아이고, 학용풍이랜다. 잘못 썼어요. 품 먹방이라고 이렇게 딱 적었는데, 봐봐요. 이게 사기에서 이 사람이 나오더라고요. 아, 이게, 너무 싫었어요. 네, 처음 보고 나서. 지금이 10시쯤 됐는데, 10시쯤 됐는데 저는 좀 그래서 저는 구독자가 많아지면은 영상을 찍으려고 막 하려 했는데 영상이 없으니까 구독을 안 해주는 듯 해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 추석 잘 보내시고요. 저 그러면 내일 다시 영상을 찍었으면 좋겠는 사람은 댓글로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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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일단은 전 이만 자는가? 일단 전 가봐야겠고요. 금방 다시 돌아올 것이니 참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. 그럼.